여러분, 다시 찍겠습니다. 자, 2편이네요. 자, 2편이니까 이번에는 14분에서 13분 30초로 해보도록 하자. 뭐야, 나 왜 다시 갔어? 초! 카초를. 얘 뭔 견문 스킬 킨 것도 아닌데 다 피해. 신기한 걸. 엥, 맞아라. 엥, 맞아라. 내가 이제 세졌다는 생각지. 내가 지금 몇 개 있지? 아이템. 아, 15개 얻었어? 호초! 큐. 아, 이거 좋죠. 상급 포션, 좋아요. 핫! 아이, 미스, 하지. 아, 크리티컬 떠야 된다. 아, 좋았어. 핫! 아, 터, 하, 저, 하. 하! 좋았어. 니게로, 니게로. 게로, 니게로, 게로님 아시죠? 니게로. 허! 좋았다. 이거 너무 수 있으려나, 이제? 헛, 헛, 헝. 헛. 크리티컬. 허. 다 나왔어. 어쨌든 이게 더 필요하니까. 핫, 핫, 핫 싸워버렸. 얘는 뭔 견문스킨 거야. 핫, 핫, 아, 그리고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월요일에는 이 메이플스토리. 바빠서 못 쓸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아니, 일주일에 방송, 아니요? 이거는, 이거 다다음 주 월요일 날 올려줄 거고요. 일단 월요일 날은 메이플스토리를 올리고, 화요일 날은 마크 리뷰를 올릴 겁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그거 뭐지? 그거 별로 없으니까. 그냥 할 거야, 리뷰를. 다음에 생존기. 정말 오렌지 모습으로 가지고 있었군요. 좋아요. 이거라면 믿을 수밖에 없군요. 당연하지. 아, 이거 읽기 힘들어. 난 여자 목소리 못 내. 이거 나 여자 목소리 못 내. 난 남자야. 빰. 아, 펜릴이야, 이리 와. 싸두고 한 대 맞기 전에. 난 여자 목소리 못 내. 아니, 당신은 의원이군요. 당신과 당신의 고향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당신 종교의 특유의 기운이 느껴지는군요. 그렇지 않아도 몇 시간 전부터 이반리의 기운 때문에 신전의 기운이 혼란스러워 원인을 찾던 중이었습니다. 당신은 약한 사람도 아닌데 무슨 일로 노바족의 가스들에게 방문하게 된 거죠? 사실은 왜 왔는지 어떻게 왔는지가 더 궁금하군요. 지금 노바족의 마을은 정물의 기운으로 외부인이 출입할 수 없을 텐데요. 근데요? 고향 마을에 저주를 받아서 한 차례 난리가 일어났다. 그 여파로 이곳에 워프하게 되는데 그 이후로 돌아갈 방법도 알 수 없어. 됐냐? 어떤 세력인지 몰라. <laughs> 어떤 세력의 짓인지도 모르겠습니까? 의원의 적이라던가 평소 마을을 시위하려 세력이라던가 의심만한 사람 없나요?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도 검은 마법사의 짓일까요? 검은 마법사는 당신이 이곳으로 보내지 않았을 겁니다. 검은 마법사는 노바족의 선물을 못 두려워할 거예요. 오히려 지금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바로 검은 마법사의 세력입니다. 당신은 천물의 기운이 약하게 만들고 있으니까요. 네? 제가? 제가 이곳에 민폐가 되고 있었군요. 아, 되고 있었군요. 당장 떠나게 해주세요. 당장. 이곳을 떠나게 했습니다. 떠나는 건 적당한 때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판테온 남쪽 평원에 가서 사브나 루비를 처치하여 자나루비에 즐기러 오겠습니까? 응. 옛날 꽃미남이 이런 것도 해야 돼. 키키키. 야, 에헤, 아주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런 조그마한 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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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너 뭐해? 귀여워. 어우. 이제 나중에 검은 마법사한테 그거 시간 걸리지 않나? 메이플 스토리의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나? 나는 그거 안 나오는 거. 메이플 스토리보다 그거 좋아하는데. 원피스, 원피스.
너무 짜증나. 제가 또 배웠더라. 죽어버려. 원래 더 센 애들은 가서 센 애들 잡아올까? 눈이 몰려가야지. 왜? 나와, 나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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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점프하네. 하, 5렙 주제. 동렙 주제, 동렙. 똑같은데. 주제 5렙. 6렙 필요 없어. 물이 많으니까. 자, 이놈들 6렙 주제. 6렙 주제. 미스터도 대공격이 너무 미스가 많은데? 빅스. 핫, 나는 신간. 돌려차기. 나 죽어. 핫, 나 어차피 나는 물약이 많으니까 먹어도 되지롱. 이리와. 세나루비. 익스 뽑는 건. 잠깐만. 언더테일 아시죠? 언더테일 아시는 분 같은데, 그거 뭐지? 마지막 그 역사 엔딩 말고 그냥 노멀 엔딩에 보면은 이거 XP가 처형 지수라던데? 아닌가? 맞죠? 그건 내 처형 지수는 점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건가? 아니, 내 폭력 지수는 너무가 폭력 지수라고 했으니까. 예, 모른다. 에헤, 먹고, 해초, 해초. 와, 와, 보셨죠, 여러분? 이게 저의 깐트롤입니다. 하, 뭐야? 이거는 깐트롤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됐다. 여기 있는 거만 주시고, 타, 쳐, 쳐, 하, 좀부. 하, 바로 때려버리지. 초, 초, 허. 아, 대치하겠습니다. 이 세나루비! 내 칼날에 모두를 몰살시켜버리리. 와, 근데 얘네도 공격이 피 안 달아. 그래도 여러 대 맞으면 죽겠다. 피 아주 조금 난 거 보이세요? 그런가? 벌써 2편이네, 저거. 모두는 점프기 13분. 핫, 차, 차, 됐다. 핫. 음악만 해치면 되겠구만. 초, 초.
이거 거미 날 때렸어? 아주 크리티컬로? 뭐야? 뭐가 또 크리티컬로 어떻게 때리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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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허. 나의 처형 지수는 점점 더 올라가고 있다. 나의 폭력 지수는 점점점 점점 올라가고 있지. 예. 여기서는 그거 아닌 거, 그거 아니겠지. 그거 몰살 엔딩에서는, 그거 몰살루트에서는 그거 뭐지? 몰살루트에서는 그거 뭐지? 샌디랑 마지막에 폭력 지수 때문에 걔 되게 힘들게, 샌디 되게 힘들게 싸우는 거. 자, 이제 됐습니다. 당신은 이 마을에 온 이후로 성물의 기운이 흩어지는 일을 더 이상 네! 잠깐만요. 자, 결계로 보호되고 있는 노바, 아, 이게. 왜 거기로 올라가는데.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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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가자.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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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가지요? 벌써 몇 분이냐? 벌써 10분이야? 3분 남았네. 핫, 핫, 하 점프, 하 두 손을 이용해서 핫, 아, 핫, 아, 핫, 핫, 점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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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두 손을 이용하니까 힘드네. 원래 힘든 거였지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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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너 이거 맨날 때려? 나라퉁? Level up! 빨리, 빨리, 빨리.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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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너무 귀여워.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야야야. 하.
초. 안 돼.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1편은 어쩔 수 없어. 일단은 공지사항 드릴게. 월요일 날은 그거 뭐지? 메이플스토리. 화요일 날은 그거 뭐지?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 그리고 두 번째는 그거 뭐지? 생존기. 목요일에는 다시 이거 뭐지? 메이플스토리. 그리고 마지막 금요일에는 탈출맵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와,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